긍지와 자부심으로 해병을 지원한 젊은이들이 극복해야 할 관문인 신병훈련소. 누구나 해병이 될 수 있다면 나는 결코 해병이 되지 않았을 것이라는 각오로 이 길을 선택한 이들은 육 주간의 지옥 같은 훈련을 받습니다. 유격훈련장에서 벌어지는 고공 낙하훈련, 고난도의 다양한 하강훈련에서 침투작전의 기초와 담력을 기릅니다. 이처럼 해병은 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초 체력 훈련 하나하나에서부터 착실하게 갈고 다듬는 가운데 귀심 잡는 해병, 무적 해병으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해병대의 주임무가 적진을 뚫고 침투하는 상륙작전이고 보면 이들은 바다에 대한 적응 훈련을 쌓으면서 장차 상륙작전의 선봉부대로서 제 몫을 다하기 위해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